동훈이 많이 힘들어 보여요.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네. 즐거우셨죠? 네. 사진 많이 찍으셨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또 드라이브에 맞춰서 그 각 멤버마다 응원봉 색을 바꿔주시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들 눈치채셨어요? 오, 눈치가 굉장히 빠르신 분들이시군요. 아, 저는 그런 거 주의 깊게 잘 못 보는 스타일이긴 한데. 그래서 지금 저희가 말하는 색으로 한번 바꿔봐 주실 수 있는지 저 요, 요것도 좀 약간 개인적인 질문인데 감독님 이게 가능할까요?
어, 가능하시다고.
어 감독님한테 여쭤본 건데 여러분들도 가, 가능해요? 아니 감독님한테 여쭤봤는데 <laughs> 감독님 가능하시다고 해서 한 명씩 그러면 원하는 색깔로 한번 바꿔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기홍 씨부터.
저부터 저부터 저는 어 지금 이 켜져 있는 색깔이 하얀색? 그럼 약간 그레이색으로 될까요? 그레이? 회색이 될까? 회색은 안 돼? 아,
회색은 아직 구현이 안 됐군요.
아 조금 어려운 질문이구나. 자, 그러면 저는 아 저는 그 어, 카키색.
아, 카키가 돼요?
카키색 안 돼?
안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 평범한 걸로 가겠습니다.
그래요.
핑크색. 저 핑크색 좋아하니까 핑크색.
핑크색이 핑크색이 좋아요.
하나, 둘, 셋. 와, 우와 다른 공연장에 와 있는 것 같아.
핑크 이쁘다.
그지? 오, 오, 시- 신기하다.
그러니까요.
자, 자, 요섭 씨도 한번 해보시죠. 혹시 이거 좌에서 우 이렇게 순차적으로도 켜줄 수 있나요?
네. 가능해요, 여러분?
가능해요, 감독님? 아, 저는 여러분들한테 아- 여쭤본 게 아니에요.
한번 해볼래요?
감독님한테 아 된, 된다고 하십니다. 네.
그럼 제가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래요, 좋죠, 좋죠.
아, 그 색깔이 바뀐다고요? 이렇게? 어, 그럼 한번 해볼게요. 무슨 색 해볼까요? 빨간색 한번, 아, 아니, 아니, 아니. 주황색 돼요? 돼요? 앞에 분은 좀 의아해하시는데. 어, 한번 해볼게요.
주황색 좋다.
주황색, 얍!
어? 하고 꺼져버렸고.
어, 저기서부터.
오,
야!
야, 간다, 간다. 간다!
야. 와. 야.
야, 정말
주황색도 이쁘다.
멋있다.
주황색도 예쁘네.
자, 두준 씨도.
저는 그러면 어 무슨 색으로 할까요? 에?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한번 갈까요? 어 아니요.
파란색을 이렇게 한번 가볼래요?
이렇게 파란색 이쪽에서 일로. 자, 얍.
아, 저 준비할 시간 좀 주셔야죠.
아 그래요? 어, 저기 준비되시면 도전 도전 좀 주세요.
주문이 너무 약했어요.
됐어요?
강력하게 한번 외쳐주세요.
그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해요? 네, 네 됐어요? 네. 하나, 둘, 셋, 얍! 오, 오, 어,
와, 와, 마법 세계에 들어온 것 같아. 아, 빠져든다. 아, 빠져들어 버렸어.
아, 어, 시원하네요.
오, 좋은데요?
우리 동훈 씨,
저는 그 남색을 많이 못 본 것 같아가지고
어, 남색
남색이 돼요?
남색이 된다고 합니다.
안 된대.
아니 아니, 가, 네?
아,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아요.
아,
파란색이랑. 그럼 좀 하늘색, 하늘색 돼요?
하늘색 됩니다.
하늘색이 돼?
여러분이 말씀하신 거 다 됩니다. 하늘색 어떻게 퍼져볼까요 이번에?
앞에서 뒤로?
앞에서 뒤로 이렇게 되나요?
어, 된대요.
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하나, 둘, 셋, 얍. 아, 아, 이거 하늘색, 와, 이거 이쁘다.
야. 야, 뭔가 다운로드 되는 느낌도 있고요. 좋네요.
하늘색 너무 예쁘다.
야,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무지개색 될까요?
네. 어, 무지개색.
무지개색?
왜요?
무지개색을 상수에서부터 하수까지 이렇게 파도 타기 하면 예쁠 것 같은데 가능하겠죠?
오케이.
갑니다. 하나, 둘, 셋, 얍! 빨주노 쇼 언제 나오냐 촉촉 파란색이
야,
어.
야 예쁘네요.
신기하다. 야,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 그죠?
저희가 17년 동안 또 활동하고 여러 번 콘서트를 하면서 아 그럼요.
야, 진짜 우리가 데뷔했을 때 이런 게 없었잖아요, 그죠?
야, 이게 신, 이게 되네, 이게.
진짜 신기하네.
야.
그 당시에는 이제 슬로건 혹은 풍선.
그렇죠. 풍선, 풍선. 풍선.
풍선 B2ST.
그랬었는데, 야, 지금은 최첨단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네. 동훈 씨, 그쵸?
정말 네.
맞습니다. 어, 저희가 아까 Daydream 응원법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렸었는데 어, 지금부터 들려드릴 곡이 저희가 사실 정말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대충 예상이 되시죠?
네. 마지막이잖아 오늘.
네, 진짜 오늘 막콘이에요, 여러분들.
레전드 찍어야 돼.
네. 진짜 막콘인 만큼 어느 때보다 크게 해주실 수 있죠? 자, 그러면 저희 가보겠습니다. Let's go!